오늘은 삼성역에 있는 글래드 호텔 뷔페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분위기도 아주 좋고 데이트하기에 딱인 이곳. 맛있는 음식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구경을 한번 시작해볼까요? 먼저 한식이 보이는데요. 한식도 준비되어 있고 건강식도 요렇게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과일도 있고요. 연어, 연어도 있어요. 정말 다양한 음식들이 많죠. 와인도 이렇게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우리 딸이 와서 같이 먹어야 되지만 내가 배고파서 우리 딸을 기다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먼저 식사를 하겠습니다. 우와, 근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일단 그래도 다이어트 식단이라고 했으니까 샐러드부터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 <laughs> 이거 얘기하면서 먹었어. 음, 맛있어. 네. 지금 스테이크가 나왔어요. 우리 딸 거, 내 거. 저렇게 들고 와서 저렇게. 음. 봐봐, 뭐 들고 왔나.
고기 나왔다.
봐봐.
전 봐봐, 육식 완전.
등 돌리고서 갖고 온. 자, 너는 세 접시야, 현주야.
어머머머.
어머머머가 아니야. 너 평상시 이거보다 더 많이 먹으면서 뭘 어머머머야.
이건 시작이죠.
음. 이제 얘는 지금부터 시작하면은 내가 볼 때 기본 열 접시는 넘어갈 것 같아.
오늘 도전하겠어.
음. 자.
스테이크 나왔다.
이거 줬어 그냥?
어, 진짜 맛있겠어.
오, 짱 맛있겠다.
음.
와, 신났습니다.
야, 뷔페에서 이런 거 먹어보면 처음이다, 야.
<laughs>
음. 한번 먹어봐야겠어. 육회와 스테이크, 야, 생고기와. <laughs>
구운 고기.
어. 와. 근데 진짜 잘 썰려. 음. 어머, 너무 연하게 잘 썰어져.
우와.
안 썰려. 이거 빨리 먹어라.
맛있어? 오.
너무 맛있어. 빨리 먹어. 음. 약간 불맛도 나, 스테이크에서. 너무 맛있어. 음.
빨리 먹어야겠다. 엄마가 뺏어 먹기 전에. <laughs>
음, 너무 맛있어.
대갱. 우리 엄마 표정.
나는 무엇을 먹을까?
엄마, 응? 저기 디저트에 보면은 이렇게 평평하게 뭔가 설탕이 위에 엎- 입혀진 것 같은 거 있거든? 컵 같은 거에? 조그마한 조그만 컵에? 그거 진짜 맛있어. 맛있지 않아? 맛있지 않아?
어, 너무 맛있어.
그치?
음. 이거 뭘까?
너무 맛있지?
이거 뭐야, 근데? 뽑기 맛 나, 뽑기 맛.
이게 뭐야? 그치? 맛있지?
음.
진짜 맛있어.
맛있는 걸 만드는 사람들은 정말 좋은 사람들이네. 아니 세상에. 어머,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이건 뭐야?
다음날 아침에는 어제 그 장소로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아침부터 뭘 먹을까 고민하는 쑥여사. 같은 장소이지만 아침은 다른 메뉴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과일이나 빵, 요거트, 시리얼 등 다양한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또 저처럼 한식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국이랑 밥도 있고요. 소세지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엄청 맛있겠죠? 조식을 떠올 때마다 느끼지만 평소에는 안 먹는 음식들을 많이 먹게 돼요. 빵이나 샐러드, 뭐 이런 거요. 그래서 여행을 하면 살찔 수밖에 없나 봐요. 그리고 이래서 호캉스를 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아침부터 엄마와 수다를 시작을 했습니다. 엄마랑 이야기를 해도 해도 소재가 끊이질 않는 것 같아요. 저만 그런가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